자월인데 빨간 글자가 안 보이네요. 화가 안 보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저 글자가 무엇 때문에 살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한, 한 글자 때문에 지금 살고 있어. 무토 때문에. 요게 겨울철에 보온돼요. 바람 막아줘요. 제습해줘요. 제한 제습하니까 보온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글자라도 좋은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을목이요, 얼지 않았다고요. 부모 글자 하나가 기막힌 거죠. 이분이요, 몸 찰까요, 안 찰까요? 몸 찹니다. 엄청나게 차요. 여름에도 버선 신어야 돼요. 그 정도로 차요. 경자년이면 환갑이죠?
네.
환갑인데 지금 오대운에 들어와 있다고요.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이분이요, 병원에서도 병명도 안 나와. 그런데 몸은 항상 시들배들이야. 근데 본인이 그러니까 건강에 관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해요. 근데 이상하게요, 건강 강좌, 강사로 나가요. 그쪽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효과를 보고서 언제서부터? 오대부터. 그분이 여기 나와가지고 판소리는 기막히게 하는데 자기 소개는 못해요. 남 앞에서 말을 잘 안 해요. 그런 분이 이상하게 판소리는 잘해요. 이제 말하자면 거기서 강사를 했다고 해요. 굉장히 재미있죠. 그 다음에 이게 사대운에 들어오니까 이게 앞으로도 괜찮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는 무토요. 이름이 재이니까 뭘 실었어요? 불을 실었어요. 기막히게 좋습니다. 저는요, 여기서 이 무토의 기운도 이렇게 받아서 좋지만 희를 째 빛날희, 이거를 술에 씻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그런데 꼭 자기가 건강에 관한 것은 찾아다니면서 자기에게 가장 맞는 걸 구하더라고요. 결국 열 가지고, 예, 건강하는데 왜 뜨거운 침대 있죠? 네. 뜨거운 침대에서 자기 몸 이렇게 해가지고 땀내고 결국 그거 가지고 건강을 찾더라고요. 백방으로 별짓 해도 다 안, 안 되더니. 자, 그래서 제가 아우를 다시 여름아. 무슨 용자요? 얼굴용이 아니에요. 얼굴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어. 표정이 희노애락이 이렇게 담겨 있다 그래서 이게 담을 용자거든. 그러면 여름 속에서 담겨져서 좀 살아라고요. 어떤가요?
그러면 저거보다 더 좋은 글자 어디 있어? 여름하고 더불어 같이 가셔서 여름에서 그냥 담겨져서 살아, 여름처럼. 이렇게 이름자를 잘 가지고 나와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호에서 또 보충을 해줘요. 이런 식으로. 이것은 선천적으로 가지고 나오는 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음. 이분한테 제가 허락을 얻은 거거든요. 이거는요. 멀리서 오신 분이거든. 멀리서 오신 분이 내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내 아들 이름이 잘못됐다는 걸 알았어. 그래서 공부를 징그럽게도 했어. 징그럽게도 해가지고 어, 원래 이 이름을 이 이름으로 바꿔가지고 나한테 확인차 온 거예요. 이거 괜찮습니까? 그래서 참 잘 지었습니다. 공부 열심히 잘 하셨습니다. 하고 격려하고 보낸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한테 다음에 우리 시간에 이 사주 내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오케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낸 거예요. 자, 이런 분도 있어요. 이거 배워야 될 사항이거든. 여기는 오행이 들어가 있어요, 없어요? 어, 오행이 있죠. 여기, 여기 진 있잖아요, 습토가. 구율할 진짜인데, 구율할 진짜인데 오행이 진이 있잖아요. 습토가 있어요. 습토 들어가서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자, 보자고요. 지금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 아니? 다시 금생수. 이게 다 수편이라. 육 대이 태왕사주예요. 다시 태왕. 태왕사주라고 하면은 얼른 봤을 때 이 수가 뭐가 되는 거 아니? 수가 병이 됩니다. 수가 병이 되면은 병이 있으면 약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그럼 뭐가 약이 될까요? 무토가 약이 돼야 돼요. 그런데 조후로 뭐가 돼야죠? 지금 여기는 없지만 병화 있으면 좋겠죠? 그럼 화가 있어야 돼요? 화 중에서도 정화가 아니라 병화라 해야 돼요. 갑을목이 있으니까. 잘못하면 정화를 썼다가는 이게요, 손상을 받을 수가 있어. 이게 그럼 병화로 조후로 하는 게 정화로 조후로 하는 것보다 더 낫겠지. 그러니까 병화를 조후용신으로 쓰고 무토를 약신으로 쓰자. 그럼 이름자에도 병화하고 뭐가 들어가면 돼요? 무토가. 그럼 병화가 위에 들어가면 좋겠죠? 그럼 무토가 아래로 들어가면 좋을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표진우, 표진우. 그런데 이게 수리도 딱 맞춘 거거든. 요 글자가 뭐죠? 베풀진, 늘어놓을 진. 요게 언덕부 있으면 벌써 이게 뭐, 뭔가리 무토잖아요. 네. 이게 무토의 기운이라.
동력동 그러면 나무 사이로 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죠. 자, 요렇게 해서 무토하고 이게 나무목하고 어, 여기 병화하고 요 기운이 여기 들어가 가지고 좋아요, 나빠요? 좋죠. 그러니까 이런 한 글자가 무토하고 나무목하고 병화의 기운을 세 개를 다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조금 더 공부를 하셔가지고 위에는 병화, 아래는 무토, 자를 짓든지 호를 짓든지 해가지고 아이한테 주세요. 그랬더니 그렇게 하겠다 그랬거든요. 이, 이 영상을 이분 분명히 보실 거예요. 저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자기 자녀 이름을 멋지게 개명해 준, 어, 이 아버지한테 격려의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니요, 저도 굉장히 이거 보고 아주 저도 놀랬거든요. 아, 잘하셨습니다. 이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이 사주는 보기가 쉬워요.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게 병이니까. 그럼 병이 있으면 약이 있겠네? 이게 어금지금한 것이 어려워요. 지금 이건 겨울에 너무 춥네? 이게 습목이고 습토고, 이거는 한을 조장하는 거고 다. 그러니까 요것만 내 편이라. 요렇게. 아, 그러면, 아, 저거는 병화를 쓰고 물이 많으니까 다시 금생수, 금생수. 이게 수가 많은 거라고요. 아, 수가 많으니까 수가 병이고 무토 약이고, 그럼 병화 쓰고 대개 그렇게 가요. 대개가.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건강에 관한 모든 것은 마쳤습니다. 앞으로 건강에 관심 가져주시기, 이 상관관계를 항상 이어, 이어, 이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공수 배례.
감사합니다.